자, 오늘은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이렇게 먹자거리라고죠. 이렇게 앵글을 한번 돌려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저 마찬들 소금구이도 왕소금구이도 있고 저기 저쪽에 하남대이집도 보이네요. 이렇게 송천동 먹자골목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비사발 아파트 사거리라고죠. 자, 현재 시각이 오후 5시를 이제 가리키고 있는데 여기 벌써 우리 청년 CEO 이영석 대표님께서 벌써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저녁 장사 준비를, 오프닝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쪽은 이렇게 단층 건물입니다. 단층 건물인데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이라고 해서 근본에 유니콘 시스템하고 MOU를 체결하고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 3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지금 보시다시피 외부 돌출형으로 했습니다. 전면 유리, 전면 강화 유리를 다시 샤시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출형으로, 외부 돌출형으로 이렇게 시설을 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좌측으로 250파이 spiral duct를 이렇게 옥상까지 이렇게 올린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단독 라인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외부 돌출형으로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 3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설치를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닭갈비 소금구이를 전문적으로 해주고 있는 전문 숯불 닭갈비 전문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올해 뭐 32살입니다. 청년 CEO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청년 CEO 이영석 대표님이 이렇게 해서 사장이 직접 구워주는 계륵 숯불 닭갈비라고 또 POP물을 이렇게 그 초벌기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POP물을 이쁘게 해가지고 어떤 보여주는 효과도 연출해주고 있네요. 이렇게 해서 얼큰 물닭갈비하고 숯불 닭갈비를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장구상이라고죠. 장구상 원목 테이블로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12테이블, 15테이블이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스태프진이 나와가지고 오프닝 준비에 열심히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4월 중순 선거가 끝나고 나서 많이 이 사태가 좀 진정이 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거의 5시 반 좀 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손님들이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오후 한 3시 정도 출근을 해가지고 오프닝 준비를 하고 본격적으로 영업은 5시부터 세팅을 하기 해서 5시 반부터 손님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요즘에 전주 맛집, 송천동 맛집으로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입니다.
이렇게 메뉴를 볼 것 같으면은 숯불 닭갈비 300g에 11,000원, 이렇게 돼 있고, 얼큰 물닭갈비, 뭐 중짜, 대짜, 라면사리, 볶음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숯불 닭갈비 소금구이를 단품 메뉴로 해가지고 거의 7, 80% 참숯 초벌 내지 완벌해서 내가지고 손님상에서는 따뜻하게 데펴 먹는 개념으로 그렇게 시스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서는 우리 또 젊은 셰프님이 열심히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착화실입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유니콘에서 공급한 베트남산 비장탄이 있습니다. 밝은 참숯 비장탄이 있고, 한쪽에는 이렇게 유니콘 착화기라 해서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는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는 국내 최초로 무전원, 무가스, 무송풍 방식입니다. 전기도 필요 없고 가스도 필요 없이 이렇게 자연 급기 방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흔히들 그러죠. 황토방에서 이렇게 참수 떼듯이 이렇게 해서 이러한 원리로 돼가지고 이렇게 비산먼지가 많이 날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 유니콘 아궁이 숯불 착화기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 한쪽에는 숯을 싸놓고 한쪽에는 유니콘 착화기를 이렇게 착화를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숯을 공급해 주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빨갛게 숯이 타오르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니콘 시스템 직화구이 오프닝 파운드리 시설 전문업체 유니콘 시스템 명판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홀 준비가 지금 오프닝 준비가 완벽하게 세팅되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여기는 닭갈비, 닭다리살이죠. 닭갈비를 이렇게 참수 초벌하는 모습을 우리 청년 CEO 32살입니다. 여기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 본점, 계륵 숯불 닭갈비 전문점 전주 본점 우리 청년 CEO 이영석 대표님이 직접 시연해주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정말 비주얼이 장난이 아닙니다. 또 재밌는 모습이 앞에다가 이렇게 헬멧을 썼네요. 헬멧을 써가지고, 아, 짱입니다. 아유, 진짜 이게 저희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정말로 이걸 숯불구이를 한다는 것이 말이 그렇지 굉장히 이게 꺼역스럽고 힘든 일입니다. 그래도 우리 또 청년 CEO답게 또 일찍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직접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장이 직접 구워주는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이라는 그러한 또 모티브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미리 이제 어느 정도 은근하니 숯불구이, 소금구이 닭갈비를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위쪽으로 연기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빨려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참수 초벌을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그 배기 시스템이 완벽하지 않고서는 굉장히 이게 힘듭니다. 연기도 그러고 열기도 그러고 해서 사실상 이거 초벌하기가 보통 꺼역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앞에 지금 이렇게 보면은 쉐입 가드 창, 제가 지금 이렇게 손으로 가리키는 부위 있죠? 이렇게 해서 투명 아크릴 창이 거의 이렇게 가슴까지, 우리 성인의 가슴까지 이게 아크릴 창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가 밑으로 이렇게 직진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기가 지속적으로 후드 안으로 빨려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 3구 특대 부스 후드형 같은 경우는 전면 사이즈가 2150, 폭이 700, 높이가 바닥에서 후드까지 높이가 2350이 나옵니다. 2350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되는, 아, 정말 노릿하게 황금 비주얼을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야, 너무나 극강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릿하니, 아, 정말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정말 노릿하니 이러한 극강 비주얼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요즘에 송천동 맛집으로 아주 대박 맛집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입니다. 아, 너무나 좋지 않습니까? 이거 있는 그대로입니다. 야, 비주얼이 grilling 자국이 팍 나가지고 너무나 좋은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아, 요렇게 해서 미리 초벌을 해가지고 이쪽은 이제 훈연입니다. 훈연을 해가지고 또 여기에서는 극강 또 그 비장에 또 대파구이를 해가지고 손님들한테 같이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아, 요렇게 해서 이제 저쪽 우측에서 직화구이를 하고 어느 정도 직화구이를 하고 난 다음에 이쪽에는 훈연 초벌을 하는 단계입니다. 훈연 초벌을 하는 쪽으로 옮겨가지고 레드 커버, 또 레드 커버가 있습니다. 레드 커버를 뚜껑을 덮습니다. 그래가지고 속 안까지, 왜냐하면 닭갈비가 이 뼈 있는 부위가 잘못하게 되면 살짝 또 핏기가 보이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손님들이 안 익었다고 왕왕 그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뼈 있는 부위를 할 때는 살코기하고 뼈 있는 부위가 익는 시간이 틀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는 직화초벌로 먼저 하고 난 다음에는 훈연초벌로 해서 뼈 안까지 깊숙하게 속살까지 익혀가지고 어떤 그런 핏물이 보이는 그러한 일을 미연에 방지하려고 이렇게 초벌 또 훈연 초벌까지 완벽하게 해서 미리 이렇게 작업을 해놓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저녁에 여기 같은 경우도 거의 5시 반 되면은 거의 뭐 5시 반, 6시 되면은 웨이팅 타임 걸릴 정도로 손님이 밀려오기 때문에 일시에 손님이 뭐 여기가 거의 지금 15테이블인데 15테이블이 동시에 찬다고 합니다. 동시에 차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세팅을 해놨다가 나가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그렇게 지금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아, 너무나 좋은 모습을 오늘 제가 연출해주고 있네요. 우리 청년 CEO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 본점의 이영석 청년 CEO 대표입니다. 이영석 대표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지금은 대파를 이렇게 겨울 대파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대파를 이렇게 한 점씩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파를 이렇게 구우면, 예, 좋습니다. 올리세요. 올리세요. 이게 이제 레드 커버입니다. 레드 커버를 올려가지고 속 안까지 은근히 속 안까지 익혀서 나가는 그러한 지금 장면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연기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지 않습니까? 연기가 빨려 들어가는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고, 요렇게 보시게 되면은 요게 좌우로 이렇게 슬라이드가 됩니다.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간단하게 숯불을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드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측하고 좌측으로 손쉽게 이게 움직이기 때문에 열 조절을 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안 쓸 때는 이렇게 옮겨놓고, 안 쓸 때는 이걸 이제 이쪽으로 옮겨놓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로 이렇게 슬라이드 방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 이것이 1m짜리 통짜입니다. 1m짜리 통짜 초벌기만이 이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썰매 타듯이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열기 조절을 어느 정도 이렇게 해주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니콘 초벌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직접적으로 송풍 시스템을 때려주고 있습니다. 135W 송풍기로 직접 불 조절을 하기 때문에 불 조절이 아주 자연스럽다는 것이 유니콘 초벌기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 2번 통짜 1m 초벌기에서는 직화 초벌을 하고 좌측에 있는 레드 커버에서는 훈연 초벌을 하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 3구 특대 부스 후드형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비사발 아파트 사거리 먹자골목 내에 있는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비사발 아파트 사거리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에 나와가지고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 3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가지고 소금구이 닭갈비를 이렇게 직화 초벌하고 훈연을 어떻게 하는 모습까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청년 CEO 이영석 대표님, 요즘 같은 때 그래도 15테이블에 평일 매상이 250에서 300 정도 찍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대단한 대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선방 날리고 있습니다. 자, 힘든 때일수록 아자아자 화이팅 하시고 승승장구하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